아, 내 친구 김마트가 플레 올라갈 때가 됐군요. 꽤나 많은 게임을 소화했군요. 이 친구 오늘 올려줘야겠네요. 아, 이 친구 오늘 올려줘야겠네요.
패배.
상야?
하늘하다. 어,
오늘 토요일이라 다행이다, 그치?
어,
결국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, 그치? 아, 쌍해야.
응?
전판에 올라가는 그림이 제일 좋았는데, 그치?
아니지. 또 바로 걸어라 정 없지.
그래, 너 임마. 아, 또 너 진짜
또 5개월 만에 하는데. 어.
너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듣고 싶어?
왜?
레벨 300레벨 전에 플레 가잖아? 그러면 플래티넘들이 이런 싸가지 하면서 너 싸가지 없다 그래. 어디 싸가지 없이 플래티넘을 300레벨 이하가 오냐고. 이렇게 경험도 일천한 녀석이. 잘 돼서 차라리 300레벨 찍고 올라가자.
가자.
아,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거절했어, 내가.
왜 거절했어?
어? 아, 잘못 눌렀어.
상해야, 본능적으로 거절하지 말고 어?
<laughs> <laughs>
본능을 억제해야지.
오케이, 본능 억제.
아, 아니야, 제리 밴한 게 맞아. 제리 밴했네. 나이스. 여러분, 니 밴 하나 써줄까? 너 두려운 게 뭐야?
짜증나는 거 요새?
두려운 거, 두려운 거.
두려운 거? 그런 거 없지? 탑에서 다 오라래.
나이스. 그 대답을 원했어. 너 내가 여기서 두려운 거 했는데 갑자기 막, 티모 막 이런 식으로 챔피언 이름 호명했지? 너 혼낼라 그랬어, 내가 진짜. 너 내가 진짜 너 15년 만에 혼낼라 그랬어. 예전에 자취방에서 너 자꾸 너 털 날리고 다닐 때 너 바닥에다가. 그때 이후로 내가 처음으로 혼낼라 그랬어. 어?
아, 미안, 내가 풍성충이라.
야, 그땐 내가 더 풍성했지.
응.
내가 더 머리가 길었잖아, 그때.
<laughs> 머리가 긴 거랑 풍성한 거랑 다르죠, 니마.
그럼 내가 안 풍성했어, 그때?
그때 길었지, 그땐.
안 풍성했어, 그러면?
그냥 머리카락이었지, 뭐.
그냥 머리카락이었다고?
풍성은 아니었지, 풍성은.
아니야, 근데 상혜야, 어차피 15년 전 일인데 그렇게 말할 필요가 있냐?
<laughs>
너 진짜 너 사회생활 해도 너무 너무 하다 보니까 너 그렇게 변한 거야?
아, 미안. <laughs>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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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분 케미가 좋아서 마트 형님 킬당 100개 갈게요.
아, 진짜요? 야, 마태야, 나 정신 똑바로 차려라. 너 킬당 100개 걸렸는데 지금 저 만약에 100개를 너가 받잖아. 100개에 6,000원 환전되는 게 아니고 그냥 10,000원.
오,
10,000원으로 딱 쳐가지고 시훈이야 태훈이 장난감 바로 원하는 장난감 선물 간다.
오케이.
한 10킬 먹어버려.
오케이, 오케이.
알았지?
한 15kg 먹어야겠다.
아, 그래, 한 15킬 먹어버려. 가자. 이번에 무조건 이긴다. 야, 요즘에 그 남자애들 그거 그 로봇 개멋진 거 있더만.
화이팅, 화이팅.
그 합체하는 거 5마리가.
아, 태윤 이제 로보트는 지났지, 이제 태윤이.
로봇가 지났어?
어.
몇 살인데? 아니 그럼 뭐 아이패드야?
태윤이 8살.
뭐 8살이면 태윤아 생일인데 내일 뭐 갖고 싶어 그러면 아, 아이패드 프로요 막 그래?
<laughs> 아니, 태윤이 레고?
상해야.
어. <laughs>
레고나 로보트나. <laughs> 이씨 무슨
태윤이 자꾸 핸드폰 사고 싶어 하는데, 10살 때까지 안, 10살 때까지 안 된다 그랬어.
핸드폰? 벌써? 야 요즘엔 근데 진짜 핸드폰 몇 살 때 사주냐 너네 주위에 보면?
아, 초등학교 들어가면 사주는 부모들도 있어. 근데 뭐 키즈폰 이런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.
해볼까? 아니. 빼.
오, 미안해.
라니라니님 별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아싸 게이드.
아 이보게 라니라니.
해물형 올해 예비군 4년차라고 들었는데 몇 년 군번이야?
아 저는 예비군이고요.
야, 뭐야, 이거 뭐야.
상해는 그니까 지금 뭐 하는 거야 쟤네.
얘 왜 여기 있어?
아니 와줘야지.
어, 나쁘지 않은데? 어, 이건 와줘야지, 저건.
태각킹 하는 게 아니고 와줘야지 이거.
이건 와줘야지. 미드도 와줘서 같이 하는 게 맞지, 저건. 요네는 갔다. 이건 무조건 싸워야 돼, 할 거면.
야! 야 이거 강타를 먹는다고? 이게 이 정도야?
아, 아.
응 안돼. 여기까지 하고. 아! 와! 야! 야 뭐가 이렇게 초반부터 이러냐? 야 근데 우리는 원딜이 누구냐 대체? 아 원딜이 없구나.
듀어링 길 룰렛 결과는?
원딜이 없구나. 원딜이 안 보이더라 이상하게.
스킨 선택.
아 이거 레드 노려도 되나? 야 너 백업 못 오지?
응? 응, 못 가. 주도권 없어, 지금은.
야 1렙갱 간다.
근데 오면은 저거 괜찮아.
3렙. 나 1렙갱이다 이거 생각해라. 나이스 좋다. 개굿. 가자 가자. 나이스. 와! 되냐?
아, 안 돼.
까비. 아 아깝다.
이 자식.
유차 뺐으니까 그걸로 만족하자. 야야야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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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야, 뭐야, 너. 필요 없어?
없어. 야! 야!
아!
야!
아, 한 방만 더 버티면 벽공에 잡는 건데, 아, 잘한다, 쟤.
야!
아.
아니 근데 제이스님은 그걸 첫 뺏겨서 이거는 나는 롤알보님이다 이렇게 인증하는 건 다름없어. 클강타를 쓴다는 거는 물론 우리가 먹으면 좋겠지만 이 먹을 확률이 반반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그걸 뺏기냐라고 한다면 그것은 너무 가혹한 일이야. 그것은 나는 롤알보님이다.
일단 1kill, 일단 1kill, 일단 1kill.
나이스 개굿. 안 가져오겠다. 감정적으로 동서짜면 안 되긴 한데. 나이스!
피로 단련한
룬에 궁 찼어? 6 찼어? 나도 가는 중. 다 가는 중. 우리 편 다 백업. 우리 편 다 백업.
오케이. 나이스 개구.
할만해, 할만해.
나이스 개구. 돼. 야, 빼야 돼. 나이스 개구. 살았어, 너 살았어. 야야야, 아, 미니언 건들지 마.
그럼.
미니언 건들지. 오케이. 아, 야, 너 자꾸 걱정시킬래? 너 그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왜 너 한입 할라 그랬어?
먹었어, 근데 내가 심지어.
먹었어? 잘했어, 우리. 너 승부사인데?
<laughs> 어.
너 대포미니언 승부사구나.
아, 대포는 못 참지. 어, bottom 좋아. bottom 갱각 좋다.
야,
뭐야.
강한데?
이거 <laughs> 갱승 오졌는데?
강한데?
마.
아, 안 풀리네. 아, 저 니달리 따위에게. 아, 이거 동상 들켰어.
지피지기 백전백승.
왜 맞아? 아, 피했잖아. 아, 오른쪽으로. 야, 상아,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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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음.
너 왜 이렇게 침착하게 응했어? 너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지?
오! 아, 큰일 났다, 이거.
상해야, 상해야, 내가 간다 그랬잖아, 상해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생각했어.
상해야, 상해야. 어, 상해야. 어. <laughs> 아, 나이스 개고.
오케이.
나이스. 간다. 간다, 상해야. 상해야, 맞냐? 상당히 건강하네, 볼리비아가.
아니, 애들 백업 좋네.
그니까 야, 이거 무슨 야 게임 수준이 이렇게 높냐 근데?
잠깐만.
이거 초반에 무슨 저 야 인베부터 뭐 프로팀이냐 저기 저 니달리?
어?
bottom은 또 왜 이렇게 잘하고 있냐 저 카이사 저 친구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, 아, 안돼 안돼.
아, 이거 백업 맞았는데.
살짝 빠져. 나이스 개구. 아, 까비. 아, 뭐야! 와! 어? 벽궁 벽궁.
나이스! 나이스 김상회!
예.
이 지금 시기에 너네 점수대가 이게 이제 골드가 아니네.
점수가 왔다 갔다 하지 뭐, 지금.
얘네 다 지금 저 플레 가는, 혹시 다이아 가는 그 중인 사람들을 만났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는구만. 오케이.
오, 제아킬도 먹었어.
나이스 빠생.
좀만 더 해보자. 아, 아깝다.
게임 이거 진짜 재밌네 뭔가. 왜 이렇게 잘하지 이 사람들? 게이머 피를 깨우는데 또?
너 7레벨이야. 빨리 leveling이나 해.
손가락 30초 휴식.
볼백 다 빠지긴 했는데 못 이길 거야.
확실히 더 쫄깃해서 재밌네요.
그냥 그거 먹어 그냥. 어? 도망쳐. 니달리가 올 것 같기도 하지만.
나이스!
오! 나이스 성장.
젊은 physical. Nice.
오케이, 오케이. 좋았다, 좋았다. 그건 좋았다.
Nice 개고. 적들이 잘한다면 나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야지. 와! 와! 이걸 또 요네, 요네 잡았다 이거. 나이스. 제발 제발. 아 근데 볼배공 너무 개사기.
아, 아.
아 아이고 찔렸다. 아이고.
아이고, 이거. 아니, 쟤네가 좀 던져주긴 하거든.
아 근데 이 판은 진짜 미안하다.
할만하네.
내가 너무 못했다.
아니야, 아니야. 할만해, 할만해.
내가.
top 보자, top. 다 무시하고 top. 오케이. 저 타워 부실 거거든, 쟤. 안 부셔, 이거? 오, 가는데. 미드 봐주고.
아
나이스.
나이스. 맵 가리자고요? 야 맵을 좀 가릴까?
아니, 설마 방풀이겠어.
근데 맵 가리는 게 왜 없냐?
내 여정이 날 이곳으로 이끌었소.
가는 중.
오!
Nice. Nice!
나이스, 나이스. 완전 나이스. 나이스, 완전 나이스.
Nice! 개골!
완전 나이스.
좋다!
완전 나이스.
제이스.
오, 돈 많이 벌었어 우리.
그러니까 불리한 입장에서 역전했기 때문에 돈 진짜 많이 벌었다.
요새 이게 그 역전 메타가 돼가지고 현상금 때문에.
야, 니달리 나한테 레벨 따라잡혔거든. 지금 이거 이기는 그림이야 이거는.
아, 진짜?
어.
오, 그러네. 11 똑같아졌네. 아까 3렙 차이까지 났었는데.
이거 이기는 그림이야 이거.
좀 집중해보자.
이거 이기면 김마트 다시 승격전이에요. 이기면 승격전, 지면 승격만 더러워지겠지. 무조건 이겨야 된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난 리신이 아니야. 난 리쉬.
이거. 아, 요네궁이 너무 잘 들어갔다.
와, 그니까. 아, 요네공이 딱 일자로 너무 잘 들어갔어. 아, 카이사를 어떻게든 저 녹여야 될 것 같아.
아, 니달리.
카이사 11kill이야. 카이사를 제이스한테 주던지 스웨인한테 주던지 해야 돼 지금.
카이사를 녹여야 돼.
잡아야 돼. 무조건 잡아야 돼. 아, 까비. 아, 요네 잡았지. 나이스. 다 잡아. 나이스. 스웨인 도와줘야 돼. 아이고.
아, 아, 저 카이사가 미쳤네.
아이고. 그러니까 카이사가 다 녹였어. 하, 까비. 그러니까 우리가 요네를 한 번에 녹였어야 됐어. 요네 정도는 녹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어, 저거 죽었다.
오, 나이스. 제발. 아, Q 묻었다. 까비.
아니야, 아니야.
그래도 서포터 그래.
괜찮아, 괜찮아. 어, 카이사, 다음에 카이사 보자, 카이사.
오케이.
저, 바론 보네. 나 한번 가볼게.
나도. 오케이. 아직 많아. 여유 있게. 스웨인도 온다. 제이스도 오고.
아, 카이사 저거 못 보면 답이 없네. 네.
제발! 깨깨! 가자! 빨리 우리 가요 우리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도망가! 도망쳐! 오케이! 안 돼!
아, 도망쳐.
안 돼! 안 돼! 안 돼! 도망쳐!
뒤돌아보지 말고 넌 무조건
오케이! 아, 안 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야, W 날라, W.
저거 보자.
야, 저 잡자. 나 이거 할 수 있어. 2%도 가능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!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아, 씨, 내 레오나가 우리 팀인 줄 알았네, 순간. 아, 열받네, 진짜.
그랬어? 넌 너무 사람을 좋아해.
음.
적팀까지 그렇게 너네 팀인 줄 알면 안 되지.
용 3초. 이번에 용 줘야겠다. 저거 잡아, 이거 잡아, 이걸 잡아.
야, 이걸! 잡고, 그렇지. 제이스 먹어. 제이스나 무조건 스웨인이 먹어야 돼. 와, 카이사 저거.
아, 나도 죽네, 이거.
와, 카이사 너무 세다.
아니, 카이사가 포지션을 왜 이렇게 잘 잡냐?
그니까, 와.
돌아가지고 여기서 저거 잡는 거 봐라.
야, 카이사 실화냐. 카이사 이제 이점대 아니야. 저 아이디 봐. 아, 나 아이디 처음부터 봤어야 됐네.
아,
자, 전형적으로 아이디 저거잖아. 아이디 가리 감추려고 하는 거 아이디.
너 카이사 찼어?
카이사 내가 찾지.
밖으로 차버렸어?
카이사 밖으로 내가 찾지. 무서워서.
<laughs> 무서워서 찬 거야?
어, 나 밖으로 내가 찾는데 왜?
안으로 찰라 그런 거 아니었어? 아, 그래?
아, 카이사를 차면 안 되네, 생각해보니까.
카이사 녹여야죠, 니마.
그치, 카이사를 녹여야 되니까 카이사를 차면 안 되네. 그렇네. 난 카이사 딜러스를 만들려고 순간. 가비. 아쉽다, 야.
좀 아쉽다.
아, 이거 이길만 했는데, 그치?
아, 내절 너무 많이 했네. 아, 근데 상대 카이사가 근데 워낙 잘했어.
아, 나도 이번만 잘 못했어.
얘.
야, 근데 상혜야, 저 스웨인 있잖아. 저 이정재 닮지 않았냐?
<laughs> 잘생겼네.
그치? 야, 이정재 닮았다, 스웨인. 나 약간 대학교 1학년 때 닮았. 야, 이제 잘한다, 진짜. 저 카이사. 저 사람 뭐냐?
뭐지? 제가 한번 전적 검색 좀 해볼까?
좀 해봐. 포지션이 진짜 날카롭다. 그러니까 약간, 뭐랄까? 좀 진짜 경기 대회 할 때 약간 그런 포지션 같아. 그치?
아, 무조건 이 점수 아니야.
맞아? 이 점수 아니야?
야, 얘 아이디가 안 뜬다.
아니야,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, 바보야.
응?
너 진짜 너 아저씨 다 됐구나. 자, OPGG 검색을 한다.
아, 기다려봐.
아래 펼친다.
응?
상대 카이사를 누른다. 이렇게 하면 돼, 자식아. 야, 이 사람 빼박.
현지인이야?
<laughs> 컨디션이 좋았나? 야, 캐릭터가
카이사를 근데 한 판도 안 했네.
아, 근데 이건 이번 시즌이니까.
아, 잠깐, 한 판 했나?
막 고마해라님
야,
이번에,
별풍선 600개 감사합니다.
카이사 20. 야, 카이사 평균 킬이 20kill이야.
키키키윽 형님 장난감으로 가면 손해 아닙니까?
이게 저거네. 얘 아니네.
아,
키키키키키키윽.
이게 자기 거 아니야.
이번 판에 한 거야, 이번 판에.
아니, 그니까 얘 거의 한,
카이사. 아, 고마해라 씨. 감사합니다. 고마해라 씨, 고맙습니다.
아니, 전체 카이사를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오늘 잘 되는 날인가벼. 안 되겠다. 야, 내가 미드로 로밍 갈게. 안 되겠다.